아, 안녕하십니까. 네. 어, 오늘은 제가 어떤 내용을 할 거냐면, 그 최근 그, 그, 어, 뭐지? 이십일 버전부터인가? 십구 버전 아무튼 위에 지금 이십이 버전 쓰면서 좀 문제가 되는 것 같고, 특히 또 이십삼 버전에서 매개 변수 세팅하는 거 에러가 나더라고요. 음, 일단 에러 두 가지를 가지고 오늘 좀 다뤄보려고 해요. 제가 에러의 원인하고 그 다음에 에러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을 오늘 좀 제시를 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늘 에러 두 가지를 찝은 건 어떤 거냐면, 그 패밀리 타입을 만들 때 그 형상을 가지고 만들어주는 기본 노드가 있습니다. 이전에는 패키지에서 그걸 썼었는데 지금은 기본 노드로 들어와 있어요. 근데 이제 그거를 쓰다 보면 이제 그 형상이 없어 보이는 패밀리가 만들어지는 형상, 현상, 네, 그 에러 하나랑 그 다음에 또 에러 하나는 뭐냐면 그 매개 변수 세팅하는 거 있지 않습니까? set parameter by name. 요거를 쓰는데 뭐 spec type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에러가 나는 상황. 네, 약간 뭐 노드의 내용이 바뀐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왜 일어나는지, 그 다음에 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뭔지 오늘 좀 이야기 드리려고 합니다. 어, 삼십 분 넘었으니까 바로 어, 본, 본 내용 진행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제가 이야기 드릴 거는 그 형상 관련된 거 있잖아요. 패밀리. 예, 그 내용을 좀 먼저 이야기 드릴게요. 일단 제가 준비한 거 좀 보면서 한번 그 현상 한번 같이 보시죠. 어, 형상을 가지고 패밀리 작업을 안 하셨으면 모를 수도 있는데, 네. 토목하시는 분들은 해보셨을 것 같아요. 지, 질문 제일 많이 준 게 이제 토목 쪽에서 뭐 터널이라던가 그 좀 비정형 모델 할 때 이런 거 많이 하시거든요. 지금 보고 있는 모델은 그냥 경사로를 간단하게 만든 두 개 이렇게 되어 있는 겁니다. 어, 요 형상을 따서 제가 뭔가를 하는 거였어요. 어, 저 형상을 따가지고 이제 그러니까 지금 이, 이걸 왜 했냐면 지금 이게 경사로거든요. 이게 객체가 이 객체 경사로입니다. 이게 이제 경사로다 보니까 이거를 좀 일반 모델로 바꿔서 형상 결합을 좀 시키려고 어, 바꿔보려고 하다 보니 어, 요 에러를 어, 확인하고, 아, 전부터 알고는 있었는데 확인하고 요 샘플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본 거예요. 자, 일단은 형상을 가지고 패밀리 만드는 거, 노드는 이겁니다. 요거, 요거예요. 이게 이제 예전에는 패키지에 있었는데 어, 지, 지금은 이제 기본 노드로 들어와 있다. 지금 이거 Revit 버전 이공이입니다. 약간 틀려요. 이공이삼하고 이전 버전하고 약간 틀립니다. 요, 어, 처리해야 되는 방법이. 일단은 FamilyType.ByGeometry라는 노드가 기본으로 들어가 있고, 이게 이제 형상을 주고, 자, 여기 어떤 게 들어가 있는지 보, 보, 보여드릴게요. 여기 solid geometry, 이게 solid 형상을 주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잘못 넣어 이제 넣어 있네. 그 다음에 패밀리 만들 거 이름 이렇게 이름 지정해주고, 요거 카테고리가 뭐니, 그 다음에 요거 템플릿 파일은 <clears throat> 어디 있니, 이렇게 세팅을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재료 이렇게 세팅을 해주면 요 정보를 기반으로 family type을 만들어 줍니다. 그러니까 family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한번 써보면 제가 일단은 요 두 개 골랐지 않습니까? 요 두 개 고른 거 다시 한번 고를게요. 뭐 별거 없으니까. 이렇게 두 개 골랐습니다. 네, 경사로 두 개 고른 거예요. 이렇게. 거기에 solid, 이게 geometry 뽑고요. Geometry 뭐 이렇게 리스트 정리하고, 그 다음에 저는 원래 하나의 경사로로 한번 작업을 하려고 했어요. 근데 자 보세요. Union 된 거예요. 이걸 가지고 한번 해볼게요. 자, geometry 전달하고 스케일. 자, 이 부분, 이 부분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 지금 스케일 조절하잖아요. 이 스케일 조절하는 거는 지금 여기 피트, 미터 이렇게 돼 있는데 제 지금 저 프로젝트 단위가 저렇기 때문에 이렇게 바꾼 거고요. 어, 이 family가 만들어졌을 때 어, 되게 큰데? 또는 되게 작은데? 이러면 요 단위를 바꿔주시면 됩니다. 이공이삼에서 한번 해봤더니 예전처럼 굳이 스케일 작업은 안 해도 되는 걸로 저는 또 확인을 했거든요. 혹시나 이제 family를 만들었는데 크기가 이상하게 틀리다 이럴 때는 요거 스케일 요걸 변경해 주셔야 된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공이이는 변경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저는 스케일을 이렇게 바꿨고요. Geometry를 이걸 가지고 전달을 하겠습니다. 자동 아니니까 전달하고, 그 다음에 family 하나죠. 하나 solid 하나잖아요. Union을 했기 때문에 하나 나오겠죠. Solid, family 이름 하나 테스트 영이라는 거 지정을 했고 나머지는 똑같습니다. 요거 한번 실행을 할 거고, 그 다음에 어, 말씀드리는 겸 다 이야기하겠습니다. Family 배치까지 한번 보는 거예요. 음, 일단은 자, 맨 처음에 요거 에러가 날 테니까 어차피 이렇게 해놓고, 어, 요 family type이 만들어진 걸 배치하는 방법은 어, 이렇게 돼요. 어, 요거는 변하지 않아요. 이거는 변하지 않습니다. 어, 제가 요거를 확인을 해봤더니 이런저렇게 막 움직여 봤더니 그 저 family 만드는 게 영 콤마 영을 그 bounding box의 영 콤마 영 origin point의 mean point를 기준으로 저 family가 만들어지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배치할 때도 bounding box의 mean point를 기준으로 family를 어, 배치를 하시면 정확하게 원래 위치에 찾아 들어갑니다. 네, 이거는 그냥 이대로 쓰시면 돼요. 뭐 고칠 게 없습니다. 네, family 작성하는 데에서는 오늘 제 목 상태가 별로 안 좋은 듯. 요거 어, 단위 바꾸는 거 요것만 좀 바꾸시면 된다라는 거. 네, 배치하는 건 바꿀 거 없다. 일단 실행하겠습니다. Union 된 거예요. 이거요.
네, 뭐 됐죠? 네, 된 것처럼 보여요. 뒤에 볼게요. 야, 어디 갔어 이거? 이거 클릭할까? 네, 됐죠? 네. 어, 스케일 조절해서 두 개처럼 보이는 것 뿐이고 이렇게 하나의 solid가 만들어진 거 보입니다. 배치까지 끝났어요. 뭐 에러 난 게 없습니다. 그런데 딱 보면 보, 보이죠? 뭐가 없어요. 여기에 뭐가 없어. 이런 경우에 에러가 이렇게 나요. 이렇게 에러 나는 걸 봤더니 이게 왜 이러지? 왜 안 만들어지지? 에러는 안 났는데 왜 이러다 보니까, 자, 여기 요 제가 이걸 또 확인했죠. 자, 만들어진 family, family도 만들어졌어요. 그죠? 그런데 에러의 내용은 이거예요. 내용이 없어. Empty. 비었어. Solid가 없어요. 예, 여기에 들어가 있어야 하는데 내용물이 없는 거예요. 지금 이런 상황인 거거든요. 에러가 이렇게 납니다. 어, 이게, 이게 이공일구 버전 이렇게 내려가면은 이, 이 에러가 또 안 나요. 신기하게. 지금 상황은 또 납니다. 그래서 이 에러가 왜 나지? 를 제가 좀 조사를 나름대로 했고요. 일단 해결하는 방법을 좀 먼저 알려드리면, 어, 무슨 이유인지 모르겠지만 에이피아이로 원인을 그냥 말씀드리면, 원인이 뭐였냐면 제가 이제 API 쪽으로 막 뜯어봤어요. 이 FamilyType.ByGeometry라는 이런 노드는 freeform ELEMENT 어, 이걸로 해서 그러니까 그 형상 덩어리를 이렇게 갖다 놓는 건데, 그런 걸로 이제 그 family를 만들어내는 방법인데, freeform이라는 게 그 freeform이라는 method가 원하는 그 객체 데이터 input 값이 뭐냐면 solid라는 객체를 원해요. 그런데 어, 이공이이 버전에서 이 solid가 이렇게 조합된 이 다이나모에서는 solid라고 보이는데 이 solid가 에이피아이를 타고 가다 보니까 얘가 Revit 에이피아이로 가면 mesh로 변하더라고. Mesh. 그러니까 freeform이라는 거는 solid를 원하는데 어, 갑자기 mesh로 바뀌는 바람에 예, 그게 안 들어간 겁니다. 그냥. 그래서 family만 만들어지고 속이 빈 거야. 여기 이렇게. 이런 에러가 난 거예요. 형상이 합쳐지면서 뭐 그 형상이 어, 다이나모를 거쳤다가 SAT 파일 거쳤다가 그 다음에 저기 API 타고 딱 들어오는 그 뭔가의 과정을 통해서 하다가 얘가 mesh로 바뀌었다. 그래서 에러가 나더라. 저는 그렇게 확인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럼 이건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저게 왜 mesh로 바뀌었지? 그러면 내가 그럼 합치지 말아보자.
합치지 않으면 사실 저거는 직선 판때기 하나고 하나는 그냥 그 뭐죠? sweep, sweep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한번 해보자 라고 해서 한번 다시 테스트 해봤죠. 그래서 solid를 안 합쳤어요. 안 합치고 얘를 바로 전달을 하고 그 다음에 얘에 관련된 이름도 두 개를 전달합니다. 그 다음에 패밀리 배치하는 요 geometry도 이쪽에 bounding box 관련된 거요. 이렇게 전달을 해요. 이렇게 했어요. 어, solid를 union하지 않은 상황으로 이렇게 던진 겁니다. 그렇게 해서 한번 해볼게요. 다시 실행을 했습니다. 음, 이건 뭐야? 아, 이거는 뭐 형상 축척이니까 문제 없는 겁니다. 자, 보시면 자, 여기 테스트 일 하나 여기 있고요. 여기 테스트 이 정확하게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테스트 일 형상 들어왔고 들어왔죠. 그 다음에 테스트 이 이것도 형상 올바르게 들어왔습니다. 이 에러의 원인은 어, 이 다이나모의 형상이 결합되면서 Revit API freeform이라는 것 쪽으로 전달이 될 때 mesh로 변했다. mesh로 변해서 그 freeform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게 제대로 역할을 못해서 빈 깡통이 어, 제작됐다라는 게 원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상황이 벌어지시면 이런 식으로 solid를 약간 조금 분, 분할해서 음, 이렇게 분할된 거를 갖다 놓으면 되거든요. 한 패밀리에다가. 지금 이거는 사실 어, 패밀리 노드 자체가 이렇게 움직이기 때문에 저는 사실 에이피아이로 하면 이 하나의 그 template에 이 solid 두 개를 그냥 던져 놓으면 되거든요. 예. 그렇게 하면 해결이 되는데 얘는 그렇게 작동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진 못했습니다. 그런 식으로 어쨌든 해결하면 된다 라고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어, 패밀리를 만들었는데 속이 비었다. 그거는 뭐 어떻게든 mesh로 변한, 변한 거다. 그러면 형상을 분할해서 만들어 보자. 이런 식으로 해결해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게 하나의 해결 방법과 원인 지금 이야기 드린 거고요. 이 다음 거 넘어가겠습니다. 이 작업 많이 하시면 오늘 요건 아마 도움이 되실 거예요. 아마 이 에러는 분명히 마주치실 거거든요. 네, 넘어가겠습니다. 다음 거 보시죠. 다음 에러예요. 이거는 제가 어, 이공이삼 버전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이고, 어, 요거는 그 오늘 좀 이렇게 그 구글에 이것저것 검색을 해보니 외국 분께서 autodesk에 이거 공식 뭐 이렇게 이슈 이렇게 뭐 올린 것 같더라고요.
거기에 근데 뭐 담당자는 휴가 갔다 뭐 이러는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한 삼 일 전에 올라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뭐 조만간에, 어, 뭔가 답, 답이 나오지 않을까, 아니면 뭐가 업데이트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은 매개 변수를 세팅을 하는 데 있어서, 음, 매개 변수의 타입이 뭐가 있냐면은요, 제 영상 중에 매개 변수 설명하는 게 있습니다. 매개 변수의 타입이 뭐가 있냐면 element를 입력을 하는 거 하나가 있고, 그 다음에 뭐가 있냐, 정수. 이거 왜 이렇게 돼 있나? 아, boolean인데 이게 정수로 입력이 돼요. 실제 입력은, 어, true가 영, false가 일입니다. 실제 true, false 이것도, 어, 프로그램적으로 풀면 영과 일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숫자 입력해 주는 거, 그 다음에 문자 입력해 주는 거 있고요. 그 다음에 integer, 정수, 음, 이렇게 몇 가지죠? 하나, 둘, 셋, 넷, 다 다섯 개. 다섯 개 정도의 storage 타입이 있습니다. 예. 근데 지금 이공이삼에서 문제가 되는 게 뭐냐면은요, 제가 한번 뭐 입력을 한번 해볼게요. 이 모든 걸 가지고 있는 그 정말 간단한 객체가 뭐가 있나 딱 봤더니 벽이 있더라고. 그래서 벽 하나 그냥 꺼내 놓은 겁니다. 자, 벽 선택하고요. 네, 벽 선택을 했고, 지금 자동이니까 그냥 하면 되겠네요. 자, 벽 선택했고 맨 처음에 상단 구속 조건 한번 볼게요. 상단 구속 조건이 뭐죠? 상단 구속 조건. 상단 구속 조건은 레벨을 입력을 해주면 되는 것 같습니다. 레벨을 입력을 해주면 돼요. 레벨 element를 갖다 주면 된다. 상단 구속 조건, 어, 이름에 갖다 주고, 그 다음에, 어, 레벨, 이렇게 레벨 있죠? 여기 레벨, 레벨을 이렇게 주면 에러 안 나는 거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Element 아이디 넣는 거는 문제 없다. 이공이삼. 그 다음 룸 경계. 룸 경계는 뭐죠? 룸 경계. 룸 경계. 여기 체크. true false예요. 체크. 네, 체크. true false다. 체크가 true겠죠? 네, 그러니까 한번 룸 경계 또 해보죠. 룸 경계 넣고, 그 다음에 이거 true false니까 여기 true false 넣겠습니다. 네, 여기 false 체크돼 있고 여기 체크 풀린 거 볼 수 있습니다. 혹시 뭔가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네? 원래 다이나모 하시던 분들 혹시 이공이이 쓰시면 이거 이상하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게 맞습니다. 바뀌었어요. 예, 바뀌었어요.
이전에는 true, false도 영, 일을 줬습니다. 예, 이공이이까지도 그랬어요. 저희는 그렇게 썼습니다. 그렇지만 이공이삼에 이 set parameter by name이라는 이 노드는 true, false를 진짜 true, false를 받는다. balloon 영, 일을 입력을 하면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참고하셔야 됩니다. 업데이트 된 것 같습니다. 작동은 되니까 그냥 업데이트 된 거라고 봅시다. 그 다음 상단 간격 띄우기가 뭐죠? 어, 이거는 숫자죠. 상단 간격 띄우기 주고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차례대로 숫자를 써놨네요. 숫자 한번 넣어보죠. 문제없이 적용됩니다. 숫자도 문제없어요. 지금 보면 ELEMENT 넣는 거, 그 다음에 balloon, 그 다음에 숫자, 그 다음에 문자도 당연히 될 거예요. 해설 주고 그 다음에 다이나모 주면 당연히 들어갑니다. 아, 지금 여기 위쪽에 제가 이걸 또 깜빡하고 또 설명을 안 했네요. 해당 매개 변수의 그 storage type과 그 다음에 spec type이라는 걸 계속 제가 확인을 시키고 있었어요. 어, 볼까? Balloon을 하나 보자. 이것도 한번 봐, 보긴 해야 되니까. 룸 경계였죠? Balloon. 요거 주고, 예. Balloon 주면 뭐죠? Integer. 그 다음에 여기 어, spec type이 예 아니오라고 나오더라고. 어, 이거 그래서 요번에 요거 쓰실 때 어, 혹시나 에러가 나면 이런 것도 확인하셔가지고 어, 쓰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Integer인데 spec type은 예 아니오. 그러니까 integer가 에러 났으니까 예 아니오 넣어보지 뭐. 이렇게 해본 겁니다. 네, 그랬더니 되더라. 네. 그래서 저는 이렇게 확인을 하고 있었습니다. 요거 별거 아니니까 제가 바로 올려드릴게요. Revit 파일은 그냥 벽 하나 그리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하이라이트 에러 나고 있는 애 위치선 봅시다. 위치선. 위치선이 뭐예요? 위치선 고르는 거예요. 이게 예전에는 위에서부터 영, 일, 이, 삼, 영, 일, 이, 삼, 사, 오. 예. 이렇게 누르면 영이면 벽 중심선, 일이면 구조체 중심선 이렇게 바뀌었어요. 근데 지금은 어떻게 되는지 볼게요. Storage type 한번 보죠. 일단은 여기 보니까 뭐라고 되냐? Integer, integer 정수죠. 영, 일, 이, 삼 이런 거 입력 받는다는 거예요. 근데 spec type은 null이야. 없대. 이게 뭐야? 뭐지? 이거 없대요.
자, 위치선 넣어 봅시다. 위치선 넣고 그 다음에 integer 원래 하던 대로 우리 한번 바꿔 봅시다. 일 번이 뭐예요? 일 번 구조체 중심선, 이걸로 바꿔 봅시다. 일 번 넣었더니 뭐라 그러냐? 자, 아, 아, spec type is not 어쩌고 저쩌고 에러가 막 납니다. 전, 전 뭘 어떻게 뭘 고르는 게 있나? 뭐 했더니 뭐 고르는 것도 없고 spec type도 null이라고 나오고 작동도 안 되고, 네, 이런 상황이 되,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헤맬 수밖에 없죠. 기존 유저는. 어, 이거는 사실 지금 제가 아까 이야기 드렸듯이 어, 이슈가 공식적으로 저기 autodesk 그쪽 홈페이지 이런 데 보시면 지금 삼 일 전에 된 것 같고 공식으로 그 큐에이, 큐에이로 올라왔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건 어쨌든 지금 버그인 거는 맞는 것 같고 여기 value에다가 그런 거 입력을 하는 것 같지도 않고요. 예, 그래서 이거는 지금 당분간은 어, 사용하시는 뭐 패키지가 있으면 패키지를 이용해서 이거 해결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제가 지금 파이썬 코드를 아주 간단한 거를 보여드릴게요. 저거를 해결하는 코드는 어, 정말로 실제로 그렇게 길지 않아요. 예, 길지 않습니다. 그냥 뭐냐면 이렇게 핵심만 말하면 이게 다예요. 이렇게 이게 다예요. 이게. 이게 핵심입니다. 그냥. 어, 그 뭐지? 구글 이렇게 뭐 검색해 보시면 뭐 많은 이야기가 나올 텐데 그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많이 써 있는 것 중에 이 한 줄이 핵심입니다. 그냥 그냥 element에 lookup parameter name 그 해당 어, 이름으로 파라미터를 검색을 하고 setting value, 저게 끝입니다. 지금 넣는 값은 변하지 않았어요. 이공이삼이라고 그게 바뀐 건 아니에요. integer를 어, 받는 것도 맞는데 얘가 잘못한 거지 뭐. 얘가 잘못한 거지. 예, 얘가 작동을 하는 기동 하던 대로 하지 왜 굳이. 예, 그러니까 이건 업데이트 될 거다. 그래서 요거 한번 넣어 볼게요. Element parameter name value. 자, 구조체 중심선 바뀐 거 보이시죠? 네. 간단하죠. 한 줄밖에 원래 안 돼요. 얘 하는 역할은 그렇게 아, 아 있죠. 사실은 있어요. 간단하게 말해서 제가 이렇게 말했지만 지금 이거의 한계는 있어요. 여기에는 어 뭐지, 그 에이피아이로 할 때는 미, 밀리미터 단위를 피트로 변환을 해 주어, 줘야 되는 게 있고 어, 매개 변수의 storage 타입을 구분을 해서 받은 거를 어, 인식을 해서 넣어줘야 합니다. 지금 이건 무작정 세팅이기 때문에 어, 적용될 수 있는 거는 어, 뭐가 있냐?
저 스크립트로요. 벌룬, 네, 그 다음에 숫자, 아, 숫자 안 되겠다. 왜냐면은 단위를 변화를 안 하니까 지금 저기서. 네, 요거 몇 개 없네. 정수, 그 다음에 요거 문자, 뭐 요 정도는 저 스크립트로 된다. 예, 그러니까 결국엔 뭐 문제되는 건 지금 이거밖에 없으니까, 아, 저런 거 있으면은 요거 한 줄 참고하셔가지고 어, 일단 해결을 하셨으면 합니다. 조만간 좋은 뭔가 패치가 나오거나 그럴 것 같습니다. 어, 오늘 제가 어, 준비한 건 여기까지인 거고요. 그 일단 매개 변수 관련된 거는 아마 자주 쓰시니까 이 에러 이공이삼을 안 쓰셨으면 아직 모르시겠지만 이공이삼 쓰시면, 이공이삼 쓰시면 조만간 이런 에러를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미리 알고 있으면 좋겠죠. 이런 에러 나셨을 때 제가 알려드린 거 이런 방법으로 해결하셨으면 좋겠고, 아까 geometry family 만드는 작업, 토목 쪽, 네, 그쪽 형상 만드는 데 있어서 그런 에러가 나오면 형상을 쪼개서 패밀리를 한번 만들어 보는 방법, 이렇게 두 가지로 한번 해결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거 또 에러 막, 어, 해결한다고 시간 보내지 마시고 꼭 기억해 두셨다가 써먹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 다음에 하나 좀, 하나 홍보 좀 하면, 저희 제가 몸담고 있는 회사에서 요즘에 다이나모 팩토리를 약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다이나모 팩토리 관련해서, 어, 내일 저희가, 어, 생방송을 할 예정인데, 이게 업무 시간이니까 업무 하시다가, 에, 편하게 한번 접속하셨으면 합니다. 네, 한번 여기 저희 그 다이나모 그, 그 카페 요 공지 내용 있으니까 한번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제가 준비한 건 여기까지인 거고, 오늘 비 많이 오는데, 네, 좋은 저녁 보내셨으면 합니다. 오늘 진짜, 네, 비가 너무 많이 오니까 막걸리 생각만 그렇게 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무튼 여기서 방송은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